네, 11월 14일 아침 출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분 전, 7시 56분이고요. 이제 사무실에 거의 다 와가는데, 또 그냥 심심해서 액션캠을 틀었습니다. 이제 오늘이 목요일, 오늘 아침에 6km 달렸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달린 모습들은 액션캠에, 오늘 액션캠을 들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담았고, 그건 별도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침 출근길에 갑자기 또 이렇게 액션캠을 켠 이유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뭐 또 하고 싶은 말이 조금 있어서 틀었는데요. 이제 내일 모레 고패, 그러니까 내일이 금요일이고 모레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날이 고창 고인돌 마라톤 대회가 벌써 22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창에 가서 하프를 신청을 했으니 이제 21km를 달릴 거고, 근데 고창대회는 이번에 출발 시간이 10시더라고요. 다른 대회는 이제 뭐 보통 9시가 많은데 고창대회는 풀이 없고 이제 하프부터, 다른 대회들도 대부분 지방대회가 하프 풀을 없앤 대회들이 요즘 많이 생겼어요. 대회 운영 시간도 길고 또 풀 도전자들이 그 메이저급 대회나 뭐 지방의 유명한 대회로 많이 몰리다 보니까 지방에 조금 이렇게 그 덜 유명한 대회는 하프까지 하고 풀을 많이 없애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고창대회는 풀이 없는 대회인데 21km를 10시에 출발을 하기 때문에 고창에 뭐 9시 정도까지만 가도 되기 때문에 아침에 뭐 이렇게 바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내일 모레 이제 일요일 날, 이제 내일은 제가 달리기를 하루 쉴까 해요. 그 다음에 토요일 날은 친구하고 아침에 운동을 시키기로 했기 때문에 잠깐 살짝 하기로 하고, 그래서 내일 쉬는 이유는 좀 종아리가 계속 그 성이 나 있어서 종아리가 좀 이렇게 이제 그 뭡니까 근육이 좀 이렇게 풀어져야 되는데, 훈련을 더 많이 하기보다는 좀 쉬고 근육을 풀어준 다음에 토요일 날 가볍게 친구랑 운동하고, 그러고 대회를 나가서 좀 제 그 어떤 PB를 한번 이번에 하프 PB를 만들어 보고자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하프를 이제 이번 주에 하고, 또 다음 주 일요일 날은 목포에 가서 김대중 마라톤 대회를 참가를 할 거고, 그것도 하프입니다. 그 다음에 또 12월 1일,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제 12월 1일, 12월 1일 날에도 화순에 화순 고인돌 마라톤이 또 있어요. 고창에만 고인돌 마라톤이 아니고 화순에도 고인돌 마라톤이라는 이름으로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도 하프를 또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3주 연속 하프를 출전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프를 3주 연속 출전하는 이유는 사실 가을에 작년 풀코스를 2번 뛰고 올해 어떻게든 한번 42.195를 걷지 않고 달리고 싶은 마음에 한번 도전을 하려고 했는데 올해 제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훈련이 많이 부족했고 나름대로 또 가을에 하면 되겠지만 이번 가을에도 제가 또 이런저런 또 사정으로 가을에도 좀 충분한 훈련을 하질 못했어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구간입니다.
이 아마추어, 저같이 이렇게 병아리 아마추어 이런 마라토너들 풀코스 도전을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이 대충 하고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대충, 아니죠. 부족해. 대충 하단 말은 좀 그렇고요. 부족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생을 하거든요. 작년에 그 2번 제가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한 달 보름 정도, 2달 가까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시간이 부족했어요. 사실 새로운 직장에 적응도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시간이 부족해서 그냥 올해는 하프만 3주 연속을 한번 출전을 해서 몸을 계속 만들고 겨울에도 계속해서 훈련도 하고 그래서 봄에 좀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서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초봄에 좀 쌀쌀할 때 풀 내년에는 꼭 나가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지금 제주도 정주 마라톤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마라톤 생활, 저의 마라톤 생활을 내년까지 좀 이렇게 불을 붙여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라톤을 할 수 있는 나이도, 열심히 할 수 있는 나이도 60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할 수, 물론 마라톤은 제가 70세, 80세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좀 약간 무모하다고 옆에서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 이게 사실 무모한 건 아닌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무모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버킷리스트 같은 이런 달리기를 주제로 한 버킷리스트를 몇 가지를 이렇게 또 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고 싶은 말은 이 정도로 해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창 고인돌 마라톤, 김대중 마라톤.